안녕하십니까. 평택 서부 구석구석을 발로 뛰어다니는 금두꺼비입니다. 이번에는 안중역 노선이죠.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이 수도권 전철 노선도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확인해 봅니다. 공사 중인 역사 현장으로 이동을 하며 설명을 이어갑니다. 영상 말미에는 제2차 역세권에 해당되며 30년 동안 지주가 바뀌지 않은 산상 같은 토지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 다음 영상이나 카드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다녔던 313 지방도로인데 전철 공사로 인해 도로가 끊겼습니다. 전반적인 부동산 불황임에도 불구하고 안중역사공사는 많이 진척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죠. 서울에 자매분이 오셨는데 한 분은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에 대해 알고 계셨고 다른 한 분은 전혀 몰라서 여기다 설명이 필요한 듯해서 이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역사가 한참 공사를 하고 있다 보니 전반적인 부동산 불황임에도 역세권 토지는 가격이 내려가지가 않고 매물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도권 광역 전철 노선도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원시가 있고요. 원시역이 있고 현재 소사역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서해선 노선으로 수도권 좌측에 계신 분들은 서해선 노선을 많이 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우측 상부에 강북 쪽에 계신 분들은 서해선 노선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수도권 광역 전철 노선도의 좌측 아랫부분을 확대해 봅니다. 여기서 보시면 서해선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원시역하고요. 노선을 따라서 녹색 그린 라인을 따라서 이 소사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환승이 돼서 여의도까지 가는 것이 본래 서해선 복선전철의 목적이었습니다. 여기서 시흥시청역 이거를 주목해 주세요. 그러면 서해선 복선전철의 시작이 되었던 보도자료부터 보시겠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기공식입니다. 5월 21일자 보도가 됐고 다음날이죠. 20일 기공식이 있다는 보도자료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기존의 새마을호에 비해 속도가 1.6배 빠른 시속 250km급의 고속전철, 이러다 보니까 안중역 KTX급인데 안중역 KTX 이렇게 많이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홍성에서 여기까지 급행 기준으로 7개 역에 정차를 하며 57분 소요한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급행이다 보니까 모든 역에 쓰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역에만 쓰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중역이었습니다. 지도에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당시 보도자료에 함께 첨부되었던 서해선 복선전철 노선입니다. 이 빨간 선입니다. 지도를 확대해 봅니다. 네, 여기 홍성 보이시죠? 이 홍성역 보시고 여기 원시, 아까 수도권 광역전철 노선도에 있었던 원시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도자료 당시에만 하더라도 직결돼 가지고 여의도로 가는 거였는데 신안산선의 영향으로 시흥시청역에서 이제 환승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103역, 103역이 있죠? 여기가 안중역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철도 노선과 플랫폼이 만들어지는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정말 진척이 많이 되었죠? 변전소의 민원만 아니었으면 좀 더 일찍 개통이 되었을 텐데 변전소 민원으로 개통이 1년 연기되었습니다. 여객 플랫폼들이 있고 역사 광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서울로 가시는 분들, 홍성으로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타고 내리는 모습이 혹시 눈에 보이지 않으신가요? 네, 그러면 안중역 노선이 신안산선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예, 여기 원시역이 보이시죠? 예, 원시역에서 쭉 올라가면 이게 소사 원시선인데 보도자료에 나왔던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시흥시청역 환승하게 됩니다. 환승해서 신안산선을 따라서 이렇게 이 라인을 따라서 여의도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환승에 대해서 시간이 좀 걸릴 것이고 신안산선은 서해선 복선전철보다는 속도가 좀 느립니다. 약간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5월달부터 이 여객 플랫폼 기둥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세 개가 모습을 다 드러내고 있네요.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작년 5월이죠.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성북지역에서 직결되면서 안중역에서 서울역까지 30분대 그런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 다시 제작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안중역사 뒤에서 광장 터널을 지나 역사 앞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하늘이 맑은데 드론을 띄우기에는 상당히 좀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럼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안중역세권 토지를 많이 하다 보니 해마다 이 자리에 오게 되는데 정말 해마다 감회가 다르고 올해는 한 달 한 달이 감회가 다릅니다. 통로박스 위로 안중역에서 39번 국도까지 메인 도로가 연결됩니다. 차들이 다니고 있죠? 바로 그 도로입니다. 장소를 이동해 봅니다. 역사 앞쪽에서 광장 쪽으로 드론 날리려고 했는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경고 메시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자리에서 드론 앵글을 좌측으로 돌려봅니다. 선로들의 공사들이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영상 서두에 제2차 역세권에 해당되는 산상 같은 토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에 대한 잠깐 설명입니다. 여기가 157만 평 안중 역세권이고요. 여기 화양지구입니다. 일단 먼저 사진을 확대해 봅니다. 해당 매물은 이 노란색 지역 안에 있는 매물로 30여 년 동안 지주분이 매도하지 않고 자식처럼 아끼던 토지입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 영상 우측에 카드를 클릭하시거나 다음 영상을 클릭하시면 매물 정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중역사가 정말 웅장하게 들어서고 있습니다. 평택 금두꺼비는 안중역세권 관련된 다양한 금액대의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께서 연락을 주시면 자금에 맞는 매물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